Yeah, yeah. Somos leyenda. Check out. Ok, ja. Dime Ronaldinho. Siendo una leyenda lo sabía desde niño. Fácil mi cariño. Comiendo el almuerzo me faltaba el aliño. Porque no frontea, mini. Si tú tienes porte, te lo juro, no eres fea. Flow duro como un Lamborghini. Solo a las cosas como quiere y donde sea. Somos leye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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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leyendas vivas. Somos leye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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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leyendas vivas. La gente pone las reglas para que los otros las sigan. Afuera, afuera, esa gente que siempre tiene esa manía. Somos. Somos las leyendas vivas. Somos las leyendas vivas. Stop. Yo no la vivo para que opinen sobre mi estilo, cómo me defines. Tú no eres Dios para que me ilumines, pa' que no hables a ver si es que tú mejor te afines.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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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o chisme habla y no para. Se los digo en la cara, no te compares, falta de humildad. Y tú hablas de mucho en cómo se hace y no sabes ni la mitad. Somos leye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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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leyendas vivas. Somos leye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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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leyendas vivas. La gente pone las reglas para que los otros las sigan. Afuera, afuera, esa gente que siempre tiene esa manía. Somos. Ja. Somos las leyendas vivas. Ah. Somos las leyendas viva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불광역이고요. 불광역이니까 불광동이겠죠? 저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 되게 재밌어요. 여기 보시면 노래방이 엄청 많네요. 재밌는 동네 같아요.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요, 오늘 사촌동생이랑 같이 북한산 등반하기로 했거든요. 제 사촌동생이 등산 매니아인데 오늘 샤방샤방 좀 어렵지 않은 코스로 인도해주겠다고 해서 불광역으로 오라네요. 지금 아침 열 시에 은평구 불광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나는 그래서 불광역 내렸는데 무슨 산이 있나 싶어갖고 두리번거려도 산이 없- 없는데.
어. 여기 시장밖에 없지.
그래.
한 이십 분 정도?
몰랐지 나는. 넌 맨날 이 경로로 가는 거지?
어.
제 동생이에요. 그런데
올라갈 때는 이렇게 산길로 가고 내려올 땐 여기 둘레길로 내려오면
음. 음. 구름 너무 이쁘다.
물소리 많이 들리는데? 오.
자, 이제 산에 올라와서 마스크를 벗었고요.
피톤치드.
물소리도 나고요. 우!
물 많다.
아, 너무 시원하다. 와, 여러분 물 맑은 것 좀 보세요. 야, 물이 안에가 다 비치네.
진짜
저기 누워있고 싶다. <laughs> 알지?
그지.
저기 누워가지고 물 맞는 거. <laughs>
나방과의 사투.
어, 나방이 엄청 우리를 반겨주고 있어요, 지금.
썸네일에 나방 이렇게 크게 놔야 되는 거야.
<laughs> 나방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이러, 이러고 가야 돼. 손에 꽂혀.
그 나방이 얼굴로 와.
그러니까.
벌써 힘든 것 같지?
마린 못. <laughs>
각종 벌레들이 반겨주고 있고요.
자연은 좋지만 벌레는 너무 싫어.
그러니까 벌레는 참 어려워. 아, 너무 좋다. 폭포수가 막 솟아나고 있어.
그래서 물 마시면서 길 닦고 쉬자.
그러니까.
와.
우와. 근데 나는 혼자 등산은 안 해봤는데 좀 무서울 것 같아.
어. 맞아. 나도 아직 안 해봤어.
왜냐면 어떤 동물이 튀어나올지 모르잖아.
맞아.
벌레가 제일 무서워.
어.
<laughs> 차라리 벌레보다 곰이 낫지.
맞아.
배고파.
그지?
<laughs>
지금
자, 여러분 여기 각도가요. 지금 거의 발목이 거의 한 예각 삼십 도 정도로 꺾, <laughs> 꺾였는데 옆에 지금 계단, 멀쩡한 계단길을 냅두고 일로 가야 된다고.
얘가 맞다! 여기서 옛날 임금님이 이렇게 막 신선 노름을 하셨다.
어.
이 장소를 보고.
우와, 임금님이 신선 노름을 하셨다는 바로 그 공간입니다. 누각, 누각이라고 하네요. 우와.
이름이
우린 물이 흐르는 계곡 바위에서 쉬었다 가려고 합니다. 땀이 엄청 많이 났는데 산바람 때문에 너무 시원해요. 너무 좋다. 헉, 어머. 어디로 가? 야, 무서워.
이거는 매운 멸치김밥이랑 참치김밥.
와.
짤짤짤. 어? <laughs> 살짝 배어나왔네.
너무 맛있겠다. 야, 참치 진짜 많다. 너무 행복해. 매운 멸치김밥이랍니다. 영경이가 사온. 음, 음, 진짜 맵다.
그죠? 아, 참치랑 딱 궁합이 잘 맞아.
음,
시원해.
너무 좋다. 야, 참치김밥 왜 이렇게 맛있어?
Cheers.
Cheers. 짠. 짠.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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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헐.
깜짝이야. 아, 여기 진짜 좋다. 저 밑에 다 내려다 보이잖아. 산이랑 물이. 너무 좋아. 담가보세요. 얼마나 차가운지.
와, 미쳤다.
짱이지? 야, 발 얼 것 같아.
<laughs> 삼 초 이상 못 한국겠는데?
이거 시원한 게 아니야.
<laughs>
거의 고문이야.
온몸이 짜릿하다.
왜 이렇게 얼굴이 검해졌지?
왜 이래, 왜 이래. 원시인 같아.
음, 아침 햇살. 여러분, 여기는 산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와 물소리가 나는 북한산 hot place.
나방도 추가해줘, 나방도.
나방 날갯짓 소리와 함께. 이번에 날씨가 더워서 나방 유충, 매미나방 유충들이 어? 어? 아, 왜 이렇게 적극적인 거야?
아.
아, 입에 들어갈 뻔했어 방금. 올해 겨울이 되게 따뜻했다고 하죠? 그래서 매미나방 유충들이 개체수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서 지난달에 북한산 등산 오셨을 때는 어떠셨다고요? 송충이가 많았다고요?
계곡물에 발을 담글 수가 없었어요. 근데 송충이가 떠다녀가지고
그 송충이들이 이제 자라서 나방이 된 거죠.
나방으로 성장을 했어.
그래서 거의 지금 여기는 새보다 나방이 더 많이 분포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주의하실 점은 등산을 왔다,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실 거잖아요. 이야기를 나눌 때 입을 크게 벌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입을, 입을 크게 벌리는 순간 칠. 예. 북한산 샤방코스 등산을 마치고 연신내? 연신내에 엄청나게 맛있는 불 오징어집이 있다고 해서
껍, 껍.
두꺼비집? 우와! 연신내 엄청 오래된 맛집이라고 하는데 과연 맛이 있을지. 지금 저를 어디론가 끌고 가고 있는데요. 전 이 동네 처음 와보는데. 엄마 아빠 죄송해요. 오늘은 주종을 두 개씩이나 가게 됐네요. 짠!
탱글탱글, 통통, 탱글탱글. 음. 음. 그 밥도 볶을 수 있어요?
네.
음.
이 양념으로 밥을 볶아드려요.
맛있겠다.
좀 맵게 달라.
조금 더 맵게 해주실 수 있다 그래서 좀 맵게 해달라고 했어요. 담백하고 사실 되게 아무것도 없잖아. 고추장도 안 들어간 것 같아. 고춧가루, 오징어, 양배추, 부추.
야채 물 나오면서.
음. 맛있네. 너 따라오길 잘했네.
근데 확실히
오늘 영경이와 함께 즐거운 산행하고 불오징어도 먹고 지금 배가 좀 아파요. 얘가 맵게 해달라고 해서요. <laughs> 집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지. 다음에는 더 높은 산으로 올라가자.
내 발로?
내 발로. 어.
내 발로 기어.
와우. 젠티.
Somos las leyendas vivas.